결혼 3년 만에 예쁜 딸을 품에 안은 30대 여성 남 씨. 이 세상 부러울 게 하나도 없을 줄 알았는데 뜻밖의 고민에 빠졌습니다. 복직을 앞두고 아이 맡길 곳을 찾아야 하는데 그 어느 곳도 마땅하지가 않은 건데요. 이런 상황에서 시어머니께서 흔쾌히 손녀를 맡아주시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어쩐지 남 씨는 굉장히 당황한 기색인데요. 시어머니에게 맡길 바에야 육아휴직이 나을 것 같다는 남 씨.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자, 무슨 사연이 있는 겁니까?
일단 30대 여성 남모 씨의 사연인데요. 동갑 남편이랑 결혼 3년 차입니다. 이 맞벌이고요. 두 사람 다 직장 생활 잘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딸을 낳아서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 씨의 출산 휴직이 거의 끝나가고 있거든요. 그런 요즘에 고민이 생겼다는 겁니다. 복직을 하면 이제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야 하는데 막상 돌도 안 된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짠하기도 하고 또 흉흉한 소식이 너무 많이 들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불안하기도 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누가 아이를 좀 맡아주면 좋을 텐데 상황이 또 여의치가 않습니다. 친정 어머니가 계시긴 한데 이미 남씨 언니 집에서 같이 사시면서 조카를 봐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 남씨 아이까지 봐주시기는 어려운 상황인 겁니다.
아, 언니가 친정엄마를 먼저 이렇게 인터셉트를 했네요. 그러면 남은 건 시어머니잖아요.
네, 근데 또 마침 시어머니가 근처에 살고 계시고 사이도 좋은 것 같아요. 전화도 아주 자주 하고 이제 손녀 보시겠다고 자주 들리신다고 합니다. 그 시어머니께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복직할 날이 다가오니까 아유, 너 이제 복직해야 되는데 어떡하니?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 남씨가 그러게요. 생각보다 아이 맡길 곳도 없고 힘드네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시어머니께서 먼저 그럼 내가 봐줄까? 너도 휴직하긴 아깝지 않니? 그러면서 어렵게 들어간 직장인데 승진도 해야지. 그리고 또 애만 이렇게 보다가 너 산후우울증 걸리면 안 되니까 바깥 활동도 하고 이렇게 건강하게 지내야 되지 않니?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유, 이런 시어머니 있으면 완전 thank you죠 뭐.
그렇죠. 그러면 어머, 어머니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박수칠 상황이 아니고 낯빛이 좀 어두웠다고 해요.
왜요?
뭔가 떨떠름해서 정확하게 대답을 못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말씀 너무 감사한데 어머니 힘드시잖아요. 저희가 죄송해서 한번 상의해 보겠습니다. 그이하고 라고 얘기하고 100% 확답을 하지 않았는데 저녁에 남편하고 상의를 합니다. 그 남편은 너무 좋아하죠. 야, 잘 됐다. 바로 복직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남편이 내가 고민하는 포인트를 잘 모르는구나. 이렇게 남씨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 고민의 포인트가 뭔데요?
아, 남 씨는 차로 10분 거리에 시어머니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가게 되면은 그 시어머니가 밥도 차려주고 반찬도 차려주고 매우 살갑게 많이 잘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신혼 초에 이제 갔더니 시어머니가 밥을 차려줘가지고 밥만 먹기 미안하니까 이 며느리가 사실은 주방을 딱 가봤더니 기막힌 풍경을 보게 되었는데 내용이 뭐냐면 가스레인지를 보니까 주변이 너무 지저분해요.
아하.
그리고 또 그 설거지 끝난 접시들 있지 않습니까? 그릇 같은 거 보니까는 고춧가루가 묻어 있어요.
예.
잘 안 닦은 겁니다.
어. 어.
그리고 냉장고를 열어가지고 이 접시나 그릇을 봤더니 끈적끈적해 기름이 묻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세척을 잘 안 하시는 분 같아요. 그리고 거실이나 방 같은 걸 봤을 때 그렇게 깔끔하진 않아서 그렇게 깔끔하진 않구나 생각은 들었는데 부엌이나 주방이 이 정도로 지저분하고 형편없을 줄은 몰랐던 것이죠.
아니 그럼 며느리가 좀 뭐 청소해 주시면 되지 뭐.
아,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시가 갈 때마다 과일 같은 걸 잘 사들고 간다고 합니다. 근데 사과며 복숭아, 뭐 포도, 딸기 이런 과일들을 사가지고 가면 시어머니가 그걸 씻지도 않고 그냥 내주시고 본인도 막 드신다는 거예요.
아이고야.
그래서 너무 놀라서 어머니 과일 제가 좀 씻어올까요?
응.
했더니 아유, 과일 너무 깨끗이 닦으면 당도 빠져가지고 맹탕된다 하시면서 본인은 씻지도 않은 과일 덥석덥석 드시고 하셨다는 거죠.
아이고야.
그리고 냉장고며 찬장이며 봐도요. 유통기한 지나서 오래된 식재료들은 기본입니다. 언제 만들었는지도 모를 음식들, 뭐 전이며 떡이며 이런 것들이 냉동실에서 성에 그냥 잔뜩 낀 채로 까만 비닐봉지에 네, 그렇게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아. 맞아. 냉동실. 맞아, 맞아.
생선 손질했던 도마를 안 씻고 또 그 위에서 김치도 써시고 과일도 써시고 경악스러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박 변호사님 저번에 우리 그 어린이집 그 주방 보여주면서 참기름 이렇게 흐르다가 이 떨어지니까 한 거 있잖아요.
아, 예. 있었죠.
그런 거 예전 분들은 그러시죠.
있었죠. 약간 그런데 조금 더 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 씨가 이 갔다 시가에 가가지고 뭘 먹고 오면 좀 속이 안 좋고 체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들기도 했다 그래요.
응.
남편은 또 아무렇지 않게 또 왔다고 하고요. 뭐 좀 깔끔한 뭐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참아보려고 했는데 해도 해도 좀 너무해서 어떨 때는 아니, 속이 안 좋아서 잘 못 먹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고 집에서 뭐 먹고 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거의 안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한 번은 시가에 갔는데 다 같이 고기 구워 먹고 그럼 고기 구워 먹으면 상추 깻잎 같은 거 같이 먹잖아요.
음.
그때도 안 먹는다 하니까 유난 떤다는 소리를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아하.
다 씻어서 나오는 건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라고 하면서 그 이후부터는 남편 몰래 본인이 다 한 번 더 씻고 설거지 새로 한 다음에 음식 담아낸다고 합니다.
어. 아, 근데 이렇게 지금 평생을 살아오신 시어머니한테 며느리가 어머니 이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라고 막 역정을 낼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런 시어머니가 아유 우리 은배 내가 볼 거야 막 이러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그래서 사실 남 씨의 고민은 충분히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너무 애긴데 그 애기한테 막 농약 묻은 거 막 그냥 이유식 그냥 <laughs> 주시고 막 그러면은 사실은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약하니까 장염도 걸릴 수 있고 또 감기도 걸릴 수 있고 면역력도 떨어질 수 있고 이제 엄마로서는 이 아이가 병이 날까 봐 너무너무 걱정스러운 거죠.
그래서 아, 나 육아휴직을 더 내고 내가 집에서 애를 봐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또 어떤 면에서는 아, 그래도 우리 어머니께서 나를 너무 생각해서 이렇게 해주신 건데 어떻게 해야 되나, 거절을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하하. 그렇군요. 자, 그럼 여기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자, 위생관념 없는 시어머니, 아이를 돌봐주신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거절하면 되겠습니까, 팀장님?
이 거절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떻든 간에 시어머니가 봐준다면 너무나 고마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이 엄마들이 얼마나 신경 쓰냐면 그 젖병이라든지 젖꼭지 같은 거를 따로 삶으면서 손으로 안 잡아요. 그 뭐죠? 그 잡는 거 집게를 잡거든요. 이 정도인데 시어머니가 저렇게 그 위생관념이 없다고 한다면은 아이 건강도 문제가 되지만 이 며느리가 스트레스를 받아. 제가 보기에는 시어머니한테 맡기지 마시고 육아휴직을 하든지 어린이집을 좀 일찍 보낼까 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아, 그렇군요. 자, 교수님은요?
네, 이거는 근데 정답은 없는 것 같고 결국에는 이제 엄마의 선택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시어머니께서 좀 심하기는 하시거든요. 여러모로 좀 위생에 문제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뭐 정답은 없지만 제가 이제 선배 엄마로서 나 같으면 어떻게 할까 생각해 보면 사실 뭐 저는 가능하다면 최대한 육아휴직을 제가 하든지 남편이 하든지 해서 직접 아이를 기르는 게 물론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사실은 저는 시어머니께서 길러주시는 것이 상당히 좋은 선택이긴 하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위생 전문가 시어머니께서 지금 고집불통 나쁜 시어머니가 아니고 너무 며느리를 딸처럼 좋아하는 시어머니인데 몰라서 그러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위생 전문가를 좀 만나게 하셔서 이게 본인한테도 얼마나 위험하고 아이한테도 얼마나 위험한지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아무리 보모가 계셔도 시어머니가 계속 오셔가지고 참관을 하실 텐데 참견하실 때마다 괴로우실 것 같아서 이걸 좀 근본적으로 어머니께 아주 부드럽게 이 위생에 대해 좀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못 견디겠다 그러면은 굉장히 이렇게 좀 점잖게 어머니 상처받지 않게 잘 얘기를 해드리는 수밖에 없죠.
자, 박 변호사님.
예.
지금 채팅창을 보니까 또 어떤 분들은 며느리가 너무 유난 떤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유난은 아닌데 저는 맡겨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머니한테 맡기는데 또 얘기하기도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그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서 좀 이렇게 해달라고 좀 부탁하는 것도 방법이고 사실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안 맡길 수는 없어요. 이거 싸움 납니다. 어떻게 안 맡깁니까?
지금 대구에서 이 여사님 보시면서 지훈이 이놈 너도 다 옛날에 저렇게 키웠어 이놈아 막 이래.
<laughs> 저희 어머니 지금 보고 계시는 건 거의 확실한데 저희 어머니 깔끔한 편이라서 <laughs> 전혀 그렇진 않은데 하여튼 이거는 어머니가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걸 하지 말아달라고 하기는 좀 쉽지 않아요.
아, 진짜. 아, 정말. 그러니까요.
그래서 받아들이시되 현명하게 대처하십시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많은 의견 주고 계십니다.
네, 군산 사는 남원땡님, 혹시 음식도 막 씹어서 먹이고 그러시는 건 아니겠죠? 하셨고요. 와와님, 그냥 맡기지 마시고 어린이집 보내세요 하셨습니다.
그런데 막내 누나님, 식기세척기 사드리세요. 나이 들면 눈도 안 보이고 손의 관절도 나빠지시거든요. 하셨고요. 황민영님, 남편도 근데 그렇게 키웠는데 건강하고 아무 문제 없잖아요. 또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뭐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